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 회화 위주로 갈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숙제하는 것들도 계속해서 잘 보고 있는데 전에 하던 거랑 좀 뭔가 느낌이 많이 달라요. 전에는 뭔가 잘 힘드니까 계속해서 잘 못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지금은 뭔가 어려울 만한 것도 쉽게 쉽게 하더라고요. 실력이 확실히 늘어가고 있는 건 맞아요. 다만 항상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수업 영상 제가 다 보내드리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은 아이 지금 말 잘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 다 좋은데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아쉬운 소리나 이런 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시킨 대로 제대로 했으면 실력이 이거보다 몇 배는 늘었을 텐데 그걸 다 못 챙겨 먹으니까 되게 안타까운 거예요. 그게 되게 안타깝습니다. 진짜 좀 그런 게 많아요. 근데 오늘도 이제 회화 위주의 수업을 할 것이고 최대한 아이가 해야 할 말들 그리고 하면 좋을 말들 배워갈 것들 이런 것들 다 정리해서 안케 담아주도록 할까 합니다. 이전에는 좀 그런 회의적인 생각이 있었어요. 이거 담아줘도 근데 숙제에서 제대로 소화를 안 해내는데 의미가 크지가 않다. 그냥 말을 많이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 근래 숙제하는 거 보면은 슬슬 마음을 바꾸고 원래 하던 대로 좀 필요한 것들을 줘도 아이가 소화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정도로 해준다면은. 네, 그래서 오늘 수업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숙제를 좀 추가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.